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서울과 가까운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을 찾아왔습니다. 전용 면적으로만 봐도 가장 큰 평수일 것 같은데요. 칠 평, 삼십칠 평, 삼십육 평으로 두 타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복층은 이미 분양이 완료되었고 기준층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쓰리룸과 포룸 보여드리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우선 쓰리룸입니다. 길게 뻗어 있으면서 넓은 폭으로 된 거실입니다. 거실은 도로변과 맞닿아 있어 막힘이 없고 주방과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 안방, 중간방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벽을 두고 분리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두고 있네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방에는 아치형 입구로 된 시스템장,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부부 욕실이 메인 욕실만큼 큼직합니다. 중간방, 작은 방도 사이즈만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으니 공간 활용면에서 더욱 좋겠네요. 포룸을 보시는데요. 쓰리룸과 마찬가지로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사이즈가 워낙에 넓어서 다이닝 공간을 따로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바닥은 거실과 다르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 청소에 더욱 용이하게 되어 있네요. 안방을 비롯하여 각 방의 면적이 정말 큼직해서 공간 활용하기 좋습니다. 식구 수가 많다면 홀룸을 적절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혹은 한 방 정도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